우리는 언제 집을 살 수 있는 거야? 살 수 있는 거야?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파트에서 살려면 아파트 역사를 알아야 돼. 아파트가 본격적으로 만들어지는 이 시점, 굉장히 다양한 아파트, 실제로 주공 아파트들이 만들어져.
네, 이걸 다 알면 우리가 아파트에 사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는? 일단 그 상관관계부터 알려줘. 우리 지금 몇 시에 떡볶이 먹는 거야?
그렇지.
맛있겠다.
맛있네.
역시 요리는 우리 오빠지. <laughs>
평소에 하던 대로 해. 평소에 하던 대로.
아, 다음 달에 이사를 가려면 짐을 다 팔아야 돼.
다 팔아야 된다고? 몇 평이 주는 거지?
10평? <laughs> 그럼 언제 전원주택에 살아볼 수 있어?
전원주택 살고 싶니?
너른 마당에 아이가 뛰어놀고 얼마나 좋을까?
아파트도 놀이터 있잖아. 그래도 살려면은 아파트를 사야지.
우리는 언제 집을 살 수 있는 거야? 살 수 있는 거야? <laughs> 한숨밖에 안 나온다.
아파트에서 살려면 아파트 역사를 알아야 돼.
응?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파트의 역사를 제대로 알아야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를 알기 위해선,
<laughs> 아니, 아파트부터 시작해.
아니,
아파트 알기 위해서가 앞으로 더 앞으로는 가지 말자.
더 앞으로는 아니야.
그러면 뭐야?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를 알기 위해선 아파트가 뭔 줄 알아야 된다고.
응.
한 곳에 여러 사람들이 모여 사는 구조가 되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그때가 언제일까?
어렵다.
산업화 이후겠지. 산업화 이후. 서울에서는 경성이라고 불리던 그 시절. 일제시대 때 회사에서 지어줘. 회사에서. 일종의 사택 개념을 아파트로 지어주는 거지. 떡볶이 보고 있네. <laughs> 그래, 미타니 아파트라는 거야. 30년대 지어진 미타니 아파트 들어봤어?
아니? 왜 들어봐야 돼?
아, 그런 건까지는 아니고. 회현에 있었다고 알려져 있지. 회현에.
알려져 있지라는 건 뭐 정확하지 않다는 거야?
그리고 왜 그러냐면
아.
최초의 아파트가 미타니 기숙사, 그건 기숙사니까 이걸 아파트를 안 보는 사람들도 있어. 여기 막 공동 화장실 같이 쓰고 밑에 막 상가랑 섞여 있고 뒤섞여 있고 이건 아파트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래서 보통 아파트 최초 <laughs>
아니, 잘못 물어봤다. <laughs>
한국의 최초의 아파트면 한국 사람이 지은 아파트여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 종암동에 있는 종암 아파트.
음.
그거는 이름도 이승만 때 아파트먼트라고 아예 지워버려. 그다음에 한국인 손으로 지은 아파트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도 보통 종암 아파트를 꼽지. 근데 이것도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지금 빌라 같은 것도 공동주택이란 말이야. 그런 어떤 빌라들을 가지고 아파트라고 잘 안 부르잖아.
빌라랑 아파트랑 차이가 뭐야?
그렇지, 바로 이게 중요한 거지.
잘못 물어봤어.
<laughs> 인식이 그렇다면 사람 인식이 뭘까? 이게 아주 중요한 거지. 뭘까?
단지.
그렇지, 야.
와, 와, 해냈다.
<laughs> 그래서 단지형 아파트가 한국식 아파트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거다. 그게 어디야?
응.
마포 아파트. 61년 마포 아파트가 한국 최초의 단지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아파트다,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이 있어. 왜냐면 여기서부터 한국식 주거문화 생활이 변화하기 시작하는 변곡점이다.
그래. 의미가 너무 과해.
<laughs> 네 표정 저 카메라. <laughs> 아, 그래요. 마포 아파트 여기야. 도화동.
음.
60년대 초, 그러니까 박정희가 정권을 잡아나가는 시점에 단지식 아파트가 만들어져서 근대 주거문화가 형성됐다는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왜? 이게 박정희 정권의 근대화 방향성과 딱 맞아떨어지는 거거든. 서울을 중심으로 현대생활, 너 표정. <laughs>
아, 나 아파트를 사고 싶다 그랬더니 이상한 얘기를 하니까 또 웃기지.
그러면서 서울의 인구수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주거 문화를 개선하려고 했던 거죠. 왜? 주택 보급률이 50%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때려 지어서 사람들을 들여 넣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아파트만큼 효과적인 게 없다라고 이제 판단을 한 거지.
음.
까리?
오케이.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시에서 이거를 주도하기 시작하는 거야. 시에서, 서울시에서. 그게 시형 아파트, 시범 아파트.
음.
서부이촌동이 있지.
거기 중산 아파트도 있어.
중산 아파트가 원래는 중산층 아파트야. 여기는 중산층이 들어가는 아파트다라고 해서. 아파트지만 당시에는 맨션이라는 이름이 붙으면 초호화야. 60년대 만들어진 아파트 중에 맨션자 붙은 게 맡은 데들이 60, 70년대 여의도, 그 다음에 동부이촌동, 그 다음에 강남. 요런 순서로 이렇게 쭉 개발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서 아파트들이 폭발적으로 이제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지. 요때 하나의 개념, <laughs> 코 파지 말고. 그 새로운 개념이 뭐냐면 <laughs>
또 있어, 또 있어.
아주 중요한 개념이야. 66년서부터 시작되는 상가 아파트. 이게 뭐야? 이게 뭘까? 지금으로 따지면 주상복합 아파트가 60년대 후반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지.
그때도 있었어?
이거는 진짜 고급스러운 아파트로 짓기 시작한 거지. 가장 대표적인 게 어딜까? 세운상가. 세운상가에서부터 시작된 상가 아파트들이 이제 서울 곳곳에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지. 저기 홍제동 가면 유진상가. 그것도 이제 주상복합인 거고. 여기 전자상가 뒤쪽 편에도 가면 있어. 밑에 1, 2층은 상가처럼 되어 있는데 위에는 주거 이렇게 가능한 걸로 되어 있는 이런 아파트들이 이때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아파트가 본격적으로 만들어지는 이 시점, 60년대 후반, 70년대 초반 이때까지는 굉장히 다양한 아파트들이 <laughs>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강의 그만.
너무 신났니?
강의 그만.
<laughs> 너무 좀 먹으면서.
깜짝 놀랐어. 밤 11시 반에 이게 무슨 일인가. 짧게, 짧게, 짧게.
1970년에 강남을 중심으로 아파트 문화가 선도되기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쫙. 그럼 강남이 개발이 이렇게 쭉 되기 시작을 하다가 강남이 개발될 때는 강북이 개발이 안 된단 말이야. 아파트들이 잘 안 만들어졌다고. 어? <laughs> 이렇게 되다가 강남이 개발됐어. 그러다가 80년대 중반에 목동, 80년대 후반에 상계 노원 이쪽 개발. 그 다음에 어디야?
몰라.
노원 상계 다음 어디겠어? 분당, 과천, 일산, 일기 신도시들이 만들어지면서 도시계획이 이제 서기 시작하면서 붐이 되면서 진짜 200만 원 넘게 공급이 된 거고.
아, 신도시 나온대.
그러면서 아파트 촌이 서울 플러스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지기 시작했다.
근데 이걸 다 알면 우리가 아파트 사는 것과 무슨 <laughs> 관련이 있는? 일단 그 상관관계부터 알려줘.
요거는 내가
다음 시간. To be continue.
<laughs> 다음에 이사 가면 내가 이사 간 아파트에서 요거 내가 다음에 한번 설명을 해줄게.
우리 이사 가고. 아, 이사 가. 고마워요.